하루 살아가는 아침 묵상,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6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주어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심을 통해서 그들이 얻게 되는 결과가 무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그로 큰 민족을 만들게 될 때 주셨던 약속입니다. 이삭에게 주셨던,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입니다. 네가 복받고 네가 잘되게 하겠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를 통해서 이 세상이, 너를 통해서 온 민족이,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게 하겠다, 복을 얻게 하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 약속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일을 해야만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의 본문을 잘 살펴보면, 그리고 어떤 본문을 보더라도 너희가 이 일을 하지 못하면 다시 종살이 시키겠다, 다시 노예로 보내겠다 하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꺼내기 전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이 자유인이 되게 하신 이후에 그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너희들이 구원받았으니 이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주신 구원을 받았으면, 누리게 되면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어떤 일들을 하게 될 것인가, 어떤 삶을 누리게 될 것인가. 이것은 사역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해야 한다는 과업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존재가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것, 그것은 시작입니다. 거기에서 시작해서 어떤 삶을 누리게 될 것인가, 어떤 삶을 갖게 될 것인가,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보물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이 빛 되신 하나님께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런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런 일이 나타나게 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의 삶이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온 세상이 구원받도록 복받도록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 섬기는 백성의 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 주님이 주신 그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고 있을 때 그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는 결과는 세상이 하나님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 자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빛 되신 하나님께로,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복받게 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빛 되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사랑하는 아버지께로 나오게 되는 놀라운 기쁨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약속하신 것 기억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그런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기쁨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담대함이, 즐거움이 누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이 빛 되신 주님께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사랑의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기쁨의 잔치가 날마다 날마다 펼쳐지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이 우리 가운데도 풍성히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